해양수산부 이전이라는 지역 개발 호재 프리미엄까지 모두 갖춘 부산 동구 수정동 협성휴포레 부산진역 오션뷰 30평형 102동 12층. 매각기일 25년 12월 30일 감정가 5억 1,500만 원에서 1회 유찰되어 최저가 3억 6,050만 원 2차 경매 시작됩니다. 매물 시세는 5억 1천만 원부터 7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경매로는 3억 6,050만 원에 약 1억 5천만 원 저렴한 것으로 확인됩니다. 현재 동일한 102동 중층 서양 매물이 5억 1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동구에서 브랜드 파워를 갖춘 보기 드문 아파트 30A평형 102동 12층, 방 3개 욕실 2개 서양 구조로 city view 라인입니다. 등기부상 말소 기준 권리 이후 설정된 모든 등기는 낙찰 후 전부 소멸됩니다. 대항력 없는 후순위 임차인으로 인수되는 보증금은 없습니다. 010-4208-4252 경매상담 및 투자추천 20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.